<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진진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여러분들이 언제부터 무엇이 어떻게 풀릴까? 그러니까 해결될 것 또는 풀리는 것 어떻게 풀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몇 월 달부터 무엇이 어떻게 풀릴지 그것을 전반적인 흐름을 보는 겁니다. 자, 오늘도 4개의 카드를 준비했고요. 자, 밑에 보이시는 팔찌와 카드를 보시고 마음이 이끌리시는 거 하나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순차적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잠시 카드와 팔찌와 카드 고르는 시간을 드릴게요. 잠시 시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선택해 주셨죠? 자, 맨 왼쪽 1번 카드부터 1, 2, 3, 4번이고요. 맨 왼쪽 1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과연 어떻게 무엇이 어떻게 풀릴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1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뭔가 한 6개월 정도, 5, 6개월 정도 뭔가 꾸준히 뭔가 해왔던 것에 대한 어떤 결과, 뭔가 길게 내가 어떤 뭐 일, 주로 일 쪽인데 길게 뭔가 내가 준비한 것에 대한 어떤 결과가 나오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해요. 그 6개월이라는 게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그 전에 있었던 일도 해당이 되는 건데 우선은 그 전부터로 저는 볼게요. 그러니까 해결되는 것이 약간 임금, 뭐 돈 문제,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오고 있다. 뭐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못 받고 있다던가 어떤 금전적인 어떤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어떤 내가 6개월 이상 어떤 노동을 했고 뭐 돈을 빌려준 지 6개월이 넘었는데 받지 못하는 경우 등 약간 최소 6개월의 어떤 꾸준히 한 것에 대한 어떤 보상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이것은 어떤 물건도 되고 금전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결될 것은 금전 문제랑 어떤 물건이에요. 물건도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고 싶은 어떤 물건, 자동차 같은 게 바로 나오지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대기 기간을 길게 두고 기다린 것에 대한 어떤 상품이나 물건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명예가 올라간다던가 어떤 큰 어떤 횡재, 투자 이런 쪽보다는 내가 꾸준히 어떤 물건과 어떤 돈을 위해서 한 6개월 이상 투자하고 6개월 이상 대기하고 기다렸던 것에 대한 결과라고 보여져요.
가장 대표적인 게 예를 들어서 뭐 알바나 어떤 일을 했을 때 어떤 돈을 뭐 보너스 같은 것도 되겠고, 돈이 안 들어올 때가 있어요. 보면 좀 밀린다던가 뭐 금전 문제가 돈이 밀린다던가 진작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그게 지체된다거나 우리 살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런 거부터 해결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해결될 것은 금전과 물건이다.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요. 뭔가 예를 들어서 뭐 백화점 같은 데서 뭐 사고 싶은 어떤 가방이나 또 남자분들은 자동차가 되겠죠. 왠지 그게 남들은 좀 쉽게 못 구하는 거 있죠. 뭐 백화점 가면 돈만 있으면 다 사는 시대라지만 어떤 희귀품, 희귀템이라고 표현을 하죠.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가방이나 어떤 명품 같은 희귀템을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남자분들은 뭐 자동차를 내가 살려고 하는데 좀 잘 안 나오는 좀 대기기간이 긴 자동차가 드디어 생각보다 여러분들한테 빨리 나올 수 있는 어떤 기회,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아주 이게 단순한 리딩이 돼요. 여러분들이 길게 노력했던 것에 대한 어떤 결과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어떤 금전이나 제가 어떤 물건 같은 거 있죠. 명품, 자동차 등 남들이 쉽게 못 구하는 것을 구한다고 했잖아요. 언제부터 있지? 자, 월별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4월 포함해서 뽑아볼게요. 이번 달. 금전, 네, 이번 달부터 기회가 있어요. 4, 5, 6, 자, 7. 자, 우선은 이번 달, 다음 달로 보겠습니다. 4월, 5월 달에 급작스럽게 돈 들어올 일이 생긴다던가, 5월 달에는 갑자기 일이 막혔던 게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급격스럽게 늘어난다는 것도 되고, 일거리가 굉장히 많아지는 게 5월 달이고요. 자, 4월 달에는 금전, 물품, 뭐 제가 말한 거, 또 6월 달에도 그런 게 있어요. 6월 달에는 여러분들이 길게 기다렸던 것들에 대한 또 결과를 얻어내는 게 또 6월 달이거든요. 그리고 7월 달에도 여러분들이 내가 조금 신경을 많이 썼던 것들 있잖아요. 뭔가 내가 기다리고 있었던 것들에 대한 어떤, 약간 이게 어떤 시험 합격이나 어떤 회사 관련된 것 쪽보다는 약간 물질적인 거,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금전 뭐 이런 쪽으로 뭔가 돈 들어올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지금 4, 5월 달에 어떤 그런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크고요. 자, 여러분 어쨌든 간에 지금 뭔가 여러분들이 원하고자 하는 거, 얻고자 하는 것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다라고 보여지면서 조만간에 얻게 될 것 같습니다. 4월, 5월 달에. 자, 어쨌든 우리 첫 번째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카드 그래서 끝.
자, 2번 진말씨 팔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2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우선 금 대출이나 예를 들어서 빚 같은 거 있으신 분들 있죠. 돈이 지금 들어오는데도 자꾸 나가고 돈 셀 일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당장 큰 돈이 들어오는 흐름은 아니지만 조만간에 어떤 좀 빚을 어느 정도 갚게 된다던가 뭐 대출을 받게 될 일, 뭔가 금전 문제가 좀 당장 급하게 해결될 수 없는 어떤 금전 문제가 어느 정도 빠르게 회복이 된다. 우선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당장 금전 문제가 빠르게 해결되는 거, 그게 우선 첫 번째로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이성과 관련이 있어요. 이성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들이 좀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거절을 당했다 최근에, 또는 짝사랑이 실패를 했다, 그리고 뭔가 썸을 타는데 좀 잘 안 됐다 하시는 분들, 뭔가 내가 지금 상처를 좀 받았는데 그것이 회복이 되고 어떤 새로운 인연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봤을 때는 어떤 솔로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새로운 인연 그리고 뉴페이스가 등장해서 고백을 받는 게 되겠고요. 지금 내가 썸을 타고 있는데 좀 흐지부지 됐다던가, 어떤 내가 지금 짝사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내가 이게 약간 완전 솔로분들, 진짜 내가 어떤 이성을 크게 염두하고 계시지 않는 분들은 급작스러운 이성의 등장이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내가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이성이 있다면 그 사람이랑 안 되고 뉴페이스가 들어옵니다, 그게 아니라 내가 이미 마음을 줬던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뭔가 썸을 타다가 안 됐다던가 뭔가 좀 아쉬움이 남았던 그 이성이 갑자기 여러분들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연애운의 상승이 예상이 됩니다. 지금 썸을 타고 있는데 이 상대가 아직 고백을 안 하고 있다던가 뭔가 관계가 발전되는 듯 하는데 뭔가 확 시원하게 발전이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떤 고백을 받게 되고 좀 연인 관계로 발전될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프로포즈 고백 운, 연애 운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금전 문제가 이제 막 크게 해결되는 것은 아니고 당장 메꿔야 할 돈이 있는데 그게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이 좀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게 너무 사회적 규율이나 어떤 조직에 따라서 움직이기보다는 당분간은 좀 여러분들의 개성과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을 하라고 나와요. 직장을 다니더라도 그 이외에 여러분들이 정말 뭐 운동을 한다던가 모임을 나간다던가 좀 여러분들이 운을 끌어오는 방법이 되게 신기하게도 열심히 사회에 복종하고 열심히 일하세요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당장은 좀 여러분들 하고 싶은 것을 해야지 운을 끌어온대요. 좀 사회생활도 하시고 모임도 나가보시고 그리고 운동도 해보시고 그리고 내가 본업이 직장인이더라도 부업으로 뭔가 여러분들이 지금 끼가 많은 사람이다, 재주가 많은 사람이다 라고 나오는데, 내가 뭐 취미로 뭐 글을 쓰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요즘 뭐 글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던가, 내가 예술적, 예체능적 소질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여러분들의 끼를 좀 많이 발휘해라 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이성과 금전 문제가 해결된대요. 월급은 고정되어 있지만 부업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취미로 뭔가 할 경우 의외로 그곳에서 돈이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의외로 내가 어떤 소개팅을 받거나 그런 것보다는 내가 사회적 활동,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학원을 다닌다던가, 내가 뭐 놀러 다닌다던가, 내가 아니면 취미 활동을 한다던가, 이런 곳에서 인연이 나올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외로 이 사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떤 적응하고 맞춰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이외의 곳에서 행운이 기다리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월별로 뽑아보겠습니다. 언제부터 이런 좋은 일들이 생길지, 해결이 될지. 자, 우선은 4월, 5월 달까지는, 지금 4월 달에는 뭐 갑작스럽게 금전이 들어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은 5월 달에 모든 게 많은 게 많이 변화가 있을 거래요. 그러니까 5월 달까지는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우선 4월 달에는 돈 들어올 일이 있다. 그리고 뭔가 어떤 물질적, 금전적으로 뭔가 돈이 들어올 일이 생기는 게 4월 달이고요. 5월 달에는 뭔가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이 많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고 어떤 뭔가 좀 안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좀 있을 수도 있어. 5월 달에는 뭔가 내가 추진하려는 게 좀 무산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나 6월 달부터는 다시 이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5월 달을 어떤 기점으로 많은 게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일들이 발생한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어떤 연애 문제나 이런 게 좀 해결이 되는 게 한 6, 7월은 돼야 될 것 같아요. 6월, 7월 달, 5월 달 기점으로 어떤 좀 아쉬운 일이 좀 있거나 좀 서운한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5월 달에는. 그러나 그걸로 한번 바닥을 치고, 여러분들의 운이 5월 달에 한번 바닥을 치고 6월 달부터 상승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의사항까지는 아니고 조언점이 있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사회적으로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좀 프리하고 자유롭게 개방적으로 여러분들 남 눈치 보지 마시고 하고 싶은 것을 시원하게 하면서 보내는 게 포인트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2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2번 카드에서 끝!
자, 이제 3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네, 여러분. 자, 3번 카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묶여있다는 말이 어떤 환경에 어떤 좀 속박되어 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상상, 환상, 어떤 환상, 상상이라는 게 아주 허황된 상상, 환상이 아니라 나의 꿈, 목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구체적으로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좀 우선은 뭐 대부분 일반적으로 좀 직업적인 게 많아. 그러니까 어떤 시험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아니면 내가 운동을 하고 있는 것도 해당이 될 것 같아. 내가 몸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어디에 묶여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 합격을 하고 내가 좋은 직장을 가려면 도서관을 가야 되잖아요. 뭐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운동을 하는 것도 내가 절제를 하고 있는 모습. 아무튼 약간 내가 절제, 어떤 좀 어떤 목적과 나의 상상을 현실화시키기 위해서 애쓰고 있고 참고 있는 모습이 나와요. 근데 그게 이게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합격운이 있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자, 합격운 누군가에게 평가받을 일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결될 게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험 합격운, 두 번째, 내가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내가 그거를 어느 정도 목표를 이루는 거예요. 몸짱이 되고 이게 쉽지가 않죠. 우리가 다 작심삼일이고 한 달 이상 꾸준히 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에게 지금 약간 심적으로 아 몰라 나 내 멋대로 할 거야 이런 심리가 없기 때문에 어떤 틀에 박히고 규칙적인 생활을 통해서 어떤 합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내가 운동 같은 걸로 몸이 좋아진다던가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소송 쪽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 뭔가 내가 관재구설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재판이나 어떤 판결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유리한 결과가 나올 확률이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지금 운이 되게 저는 그래도 긍정적으로 좋게 보는 게 내가 이제 억압받던 환경이 이제 끝이 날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봐봐요. 시험에 합격하면 세상에 나가야 되고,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몸짱이 되면 이제는 이제 여름이 오면 비키니 입으러 가야 되고, 그죠? 남자분들은 이제 뭐 몸짱이 돼서 이제 바깥으로 <laughs> 나간다는 느낌? 뭔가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된다는 거지, 이제 여러분들이. 그 준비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 상상 속에 있는 것을 현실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만족스러운 어떤 결과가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서 이성운까지 들어와 있어요. 뉴페이스 운, 그리고 재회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재회운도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이거는 경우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보셔야 되는데, 어떤 내가 과거 이성에 대한 아직 그런 좀 마음이 남아있으신 분들은 그 과거 이성과의 어떤 해묵은 감정과 어떤 답답함을 해소시킬 일이 있다고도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재회운과 뉴페이스 운이 같이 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운이, 그러니까 이게 사실 되게 신기한 게 아니 그래서 재회예요, 뉴패예요? 확실하게 말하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여러분들은. 이 진진님, 아이 뭐야? 그래서 재회예요, 뉴패예요? 확실히 정해주세요. 지금 밑밥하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연애운이 좋아지면요, 이상하게 예전 사람한테도 연락이 오는 게 있어요. 그리고 내가 뉴페이스를 만나려고 하면 이상하게 내가 그렇게 잡히지 않았던 과거 사람, 옛 사람이 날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라는 거죠. 제가 이 포인트가 두 개가 나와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선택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데, 잠깐만요. 한번 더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과거에 좀 미련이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사실 이제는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 여황제 카드가 나오는데 이게 뭔가 어떤 이성한테 그렇게 크게 얽매이진 않더라도 내가 조금 외롭더라도 이제 이성한테 끌려다니지는 않겠다라는 모습이에요. 근데 그렇다고 이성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성운도 같이 들어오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약간 어떤 자존감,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한 모습 때문에 연애운에 있어서도 상당히 유리하게 흘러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부터 이런 일들이 발생할지 한번 보겠습니다. 월별로 뽑아볼게요. 자, 우선은 지금 제가 어떤 뭘 준비하고 있으신 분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내 생각을 현실화시키기 위해 어디에 속박되어 있다. 근데 거기에 어디에 묶여 있다라는 게 뭘 준비하고 있고, 뭐 도서관을 가든지 헬스장을 간다든지 뭐 소송을 하시는 분들은 재판정고 가고 한다든지 막 그런 게 5월 달까지는 있어요. 그러다가 이 결과가 5월쯤에 결정이 나서 이 현실화되는 게 6월 달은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이런 행운, 연애도 포함돼서 연애는 뉴페이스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소개팅 같은 것보다는 모임이나 취미활동을 통해서 남자 또는 여자를 만나게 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5월 달 지나서 6, 7, 6월 달부터 이러한 해결되는 운, 좀 막혔던 운들이 해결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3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3번 카드 해석 끝. 자, 이제 마지막 이제 4번 진말씨 팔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리딩 스타트. 자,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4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우선 첫 번째 구설수, 어떤 대인관계, 좀 어떤 직장 내 문제, 어떤 사람들 간의 어떤 좀 갈등, 구설이 좀 나오는데 이 구설 관련해가지고 좀 해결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 게 그 계기가, 경로가 여러분들이 뭐 돌파해서 해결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을 좀 지켜봤던 사람이 있대요. 여러분들을 예전부터 뭐 티는 안 냈지만 눈여겨봤던 사람이 여러분을 도와준다. 그러니까 과거 사람들한테 도움받을 일이 생긴대요. 여러분들이 좀 약간 구설, 갈등, 어떤 마찰을 겪고 계신다면 뭔가 중요한 순간에, 정말 중요한 순간에 내가 예상치 못한 사람이 여러분들의 손을 들어주고 여러분들의 부당함, 여러분들이 겪었던 부당함을 해소시켜준다고 하는데 그 특징이 좀 알고 지내던 사람이다 뭐 이렇게 나와요. 뭐 완전히 생판 모르는 사람 아니면 뭐 수사기관, 공공기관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좀 알고 지냈던 사람이 의외의 사람이 여러분들을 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선은 첫 번째는 구설, 갈등이 이제 해소가 된다. 이제 사람 관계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이 없어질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가 또 이것도 과거랑 인연이 있어요. 내가 예전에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것들, 내가 예전에 이것을 하고 싶었는데 못했고, 예전에 이것을 돈 벌기 위해서 또 취미생활로 뭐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었는데 어떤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내가 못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데 이것은 어떤 직업이나 어떤 회사 이런 느낌보다는 어떤 뭐 글 쓰는 거, 어떤 연극, 연기, 뭐 말하는 거, 뭐 사람들 앞에서 뽐내는 거, 약간 엔터테인이나 어떤 예술이나 말하는 거나 사람들한테 뭔가 뭘 보여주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4번 뽑아주신 분들은 어쨌든 간에 그 두 가지가 우선 해결된다고 보고 있고요. 내가 예전부터 막 하고 싶었던 건데 못했던 것들 막 되게 많잖아요. 난 이거를 꼭 하고 싶었고, 뭐 정말 이런 거 있잖아. 뭐 어떤 홍대나 어디 뭐 서울의 중심가에서 뭐 내가 뭐 노래를 부른다던가, 뭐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얘기하면 저 노래 못해요. 아니, 여러분들이 뭐 노래를 하라는 게 아니라 뭔가 막 그런 거 있잖아. 우리 여러분 저만의 그 저도 막 그런 게 있단 말이야. 내가 하고 싶었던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저도 뭔가 이게 그 머릿속으로 마음속으로 내가 좀 사람들 앞에서 뭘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뭐 그런 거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제가 이걸 뽑았으면 그걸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진진타로 하면서 그 라이브 방송으로 술 방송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야. 그 술 방송을 제가 예전부터 하고 싶었던 건데 못 하다가 이번 연도 1월 달에 술 방송을 한 기억이 있는데 막 그런 거죠. 근데 그게 내가 함으로써 아, 내가 마음이 편해지고 내가 기분이 좋아진다 이런 거고, 좀 반응이 있다 이런 말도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서 지금 한 4개월, 5개월 정도 금전 문제, 현실 문제가 있다고 해요. 특히 금전 문제가 많은데 금전 문제가 한 번에 해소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돈 문제가 조금씩 해결된다. 여러분 좀 존버를 좀 하고 있다고 나와요. 지금 돈 문제, 인간관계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잘 버텨오고 계시는데 우선은 좀 내가 존버하고 있는 현실적인 문제가 많이 해결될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대략 해결되는 게 이러한 흐름이 있고요. 자, 우선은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약간 지금 여름 전까지는 좀 내가 주변에 내가 예전에 알고 지냈던 지인, 내가 알고 지냈던 사람과의 어떤 연락을 좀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의외로 옛 지인, 옛 사람한테 도움을 받는 모습이 많이 나오거든요. 옛 사람들한테 뭐 일거리 제안을 받는다던가 막 그런 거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일상 지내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연락이 끊겼던 사람을 의미하는 거야, 저는. 제가 여기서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연락이 좀 끊길 때가 있잖아. 쌩 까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 각자 사회생활을 하다 보고 바쁘게 살다 보면 연락이 좀 끊길 때가 있거든요. 한 2, 3개월, 뭐 길면 6개월 이상. 그런 사람과 연락이 닿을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때 그 사람과의 좀 관계를 좀 더 명확하게 유지하려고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왜냐면 그런 사람도 덕을 본다고 해요. 자, 어쨌든 월별로 보자면 지금 4월 달에 어떤 여러분들이 조금 결과를 내는 카드가 나와. 4월 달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시험을 준비한다던가 뭔가 공적으로 대외적으로 노력한 게 있다면 4월 달에 좋은 결과가 이번 달에 있을 것 같고요. 5월 달에, 그러니까 운이 풀리는 것은 5월 달부터예요. 5월 달부터는 이동수, 활동, 변화 이런 게 나오고요. 자, 대인관계 문제도 이번 달, 다음 달에, 이번 달과 다음 달을 거쳐서 대인관계 구설 갈등도 해소가 될 것 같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5월 달에는 이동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이때 역마가 들어오기 때문에 뭐 타 지역을 굉장히 오고 가고 할 일이 많을 수가 있는 게 5월 달이고요. 자, 6월 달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분들이 신경 쓸 일이 많다. 신경 쓸 일이 많다는 게 무슨 말이냐? 일적으로, 대외적으로 내가 이게 좀 여유롭지가 않은 거죠. 이게 나쁜 운이 아니라 정신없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7월 달에도 뭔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빠르게 추진하고 준비한다고 하고 되게 움직이는 카드가 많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사회적 활동에 왕성해지고 여러분들이 그간 묵혀뒀던 것을 이제는 추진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즉 5월 달부터 해소가 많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4번 카드 해석 끝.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